안녕 여러분, 이손입니다. 제 뒤에 배경이 보이시죠? 제가 십일월에 거의 일본만 세네 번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심적으로도 너무 지치고 통장 잔고도 지쳐가지고 십이월에는 계속 한국에 있을 예정입니다. 한국에서 좀 더 계속 일을 하고 내년부터 또 다시 새롭게 일본에서 일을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오늘 할 메이크업은 연말 파티 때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제 화보나 이런 거 찍을 때 스모키 화장을 해본 적은 되게 많은데 혼자서 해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요즘 팩을 자주 해주고 있거든요. 붙여놓으면은 얼굴에 탁 열감을 내려주면서 빠르게 진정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얼굴 되게 하얗게 만들 작정이기 때문에 바로 파운데이션하고 파운데이션 위에 더 밝은 호수의 팩트를 발라서 이 피부만 마무리를 빠르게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운데이션은 지베르니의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십칠 호 포슬린. 제가 요즘 정말 자주 바르는 이 제품을 먼저 발라줄게요. 여러분들은 요즘 운동을 하시나요? 제가 겨울에는 왜 이렇게 운동이 가기 싫은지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가요? 겨울 되면 오히려 마, 맛있는 것도 더 많은 느낌이고 모임도 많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해서 살이 더 많이 찌고 왜 이렇게 운동이 가기 싫은지 모르겠어요. 작년에 제가 한참 운동에 엄청 빠져 있었거든요. 아, 뭔가 발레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도파민이 나오는 그런 처음 해보는 그런 운동을 너무 해보고 싶어서 발레를 등록을 한 거예요. 빠르게 쿠션 먼저 바로 바를게요. 네이밍 제로 그래비티 커버 핏 쿠션 십칠 엔 제품입니다. 주말에만 다닐 수 있는 성인 취미반이 있었는데 주에 이 회, 토요일, 일요일 해서 다니기로 했었거든요. 보통 일 대 십으로 수업을 하는 데였어요. 아, 뭔가 처음 가는 날인데 너무 사람 많고 이러면은 제대로 뭔가 못 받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엄청 빨리 가야겠다, 늦기 전에. 그래서 되게 빨리 갔는데 수업 시작이 열 시였는데 아홉 시 오십구 분이 될 때까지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선생님 한 명 계시고 저만 한 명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내가 시간대를 잘못 체크했나? 하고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아니래요. 이게 오늘 겨울이라서 다들 어제 금요일이고 해서 다들 오기 좀 그러셨나 봐요. 그래서 그래도 세연님은 나오셨네요 하면서 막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어? 나 설마 한 일 대일로 수업을 하는 건가 하고 그때는 그래도 내심? 어? 너무 개이득인데? 라고 생각을 했죠. 같은 돈을 냈는데 더 집중을 해서 수업을 받을 수 있다니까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제 딱 일 분 지나서 다른 분 한 분도 급하게 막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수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런 와중에 저 눈썹을 바르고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인티그레이트에 제가 자주 쓰는 펜슬이고 근데 제가 정말 몸이 뻣뻣하고 팔이 다리에 닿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이제 뭔가 해보고 싶어서 도전을 한 거였는데 거기서 좀 무서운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수업을 시작을 하자마자 진짜 빡세게 시키는 거예요. 전 모든 수업을 할 때 다 기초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처음부터 막 몸풀기를 하고 나서 바로 이제 온몸을 막 찍고 정말 인간이 할 수 없는 포즈를 계속 시키시니까 어, 이분은 내가 초보자인 걸 모르시구나. 그래서 그리고 이제 피넛 베이지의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젤 라이너 피넛 베이지 제품이 이제 얼굴에 음영을 한번 그려줄게요. 아, 너무 힘든데 못하겠다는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저를 처음 온 사람이라고 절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clears throat> 느낌이었어요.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빡센 동작을 나한테 시킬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 그냥 선생님이 가르치는 거 최대한 열심히 따라해서 다 끝났을 때 선생님한테 칭찬받아야겠다. 선생님 저 사실 오늘 처음 왔어요. 저 처음 왔는데 되게 잘했죠? 이렇게 칭찬을 받으려고 이 악물고 땀 뻘뻘 흘리면서 진짜 겨울에 그렇게 땀이 많이 난 거 처음이었어요. <laughs> 근데 갑자기 옆에 있던 한 분이 아, 선생님 제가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요. 저 가볼게요 하면서 갑자기 도망가시는 거예요. 패딩 들고. 정말 일 대일이 된 거예요. 막 진짜 온몸의 세포가 다 찢어지고 늘어나는 느낌으로 그렇게 수업을 받고 결국에는 수업이 끝났어요. 이렇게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컬러가 뭔가 스모키 메이크업 하기에 너무 좋은 것들만 모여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오, 오. 제가 엄청 진한 메이크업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톤을 올리는데 되게 무섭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오늘 하면서 되게 여유 있는 표정으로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요 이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네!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어? 이게 아닌데? 하면서 네? 어? 저 오늘 아예 오늘 여기가 처음이고 발레가 처음이에요 이랬는데 네! 그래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 정말 귀찮아서가 아니고 그때 정말 상처를 크게 받아서 그 이후로 발레를 한 번도 안 나갔어요. 그래서 집에 발레복이랑 막 토슈즈랑 이런 거 있거든요. 냅두고 있어요. 언젠간 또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작년 겨울에 이렇게 슬픈 일이 있었어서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서 우선 아이라이너로 한번 라인을 한번 잡고 다시 바로 쉐 팔레트를 해볼게요. 얘 비디비치의 비치 더 펜슬 아이라이너 블랙 제품. 아이라이너를 먼저 그려서 라인을 한번 잡아주고 더 과감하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눈 앞머리도 <laughs> 집중. 제가 오늘을 위해서 속눈썹 진짜 잘 안 붙인다고 했는데 속눈썹, 언더 속눈썹까지 준비를 했단 말이죠. 또 세미 스모키다 보니까 너무 진하면 옛날 박하선님 그 짤처럼 너무 강, 강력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어서 적당히 적당히 눈꼬리를 살짝 올려서 그려볼게요.
이 스모키는 언더가 정말 중요해서 언더를 좀 과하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눈을 빡! 여기 가장 어두운 검은색 컬러로 확실하게 눈의 음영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너무 검은색으로 딱 잡아주기보다 음영을 좀 풀면서 자연스럽게 퍼지게, 그리고 애교살도 한층 더 어두운 톤으로 음영 그림자를 잡아줍니다. 파란 펄이 있거든요. 이런 파란 펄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Oops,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그 아이라인 문신 잘못해서 파랗게 된 사람 같은데. 음. 그다음에 속눈썹을 좀 더 붙이면 진해 보일 것 같아서 속눈썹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하나는 포인트 가닥 속눈썹 퓨어 데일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내추럴 언더 해서 필리밀리의 제품 두 가지 가져왔어요. 보이시나요? 저의 고민의 흔적들. 열심히 써봤지만 되지 않았던 고민의 흔적들. 속눈썹은 진짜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전에도 말했듯이 눈이 동그래서 속눈썹을 전체 붙이면 되게 답답한 눈이 돼서 오늘도 끝에만 가볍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언더예요, 언더. 나만 아는 포인트. 티가 일도 안 나잖아. 이렇게 언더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또 무슨 재밌는 얘기를 하지? 앞으로의 계획? 십이월 여러분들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원래는 십이월에 삿포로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아, 비행기 값이 장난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비행기 값이 왜 이렇게 비싸? 그리고 이번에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랑 합병이 되면서 제가 갖고 있는 아시아나의 마일리지를 빨리 쓰고 싶은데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원래 저도 아시아나 마일리지 카드로 바꾸려고 했었는데 주변에서 다 말리더라고요. 어차피 마일리지가 있어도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질 않았는데 그거 쌓아서 뭐하냐고 포인트. 진짜 요즘 세상이 쉽지 않다, 살기. 짠! 이렇게 언더 속눈썹을 붙이고 왔습니다. 이제 얼굴의 윤곽을 빠르게 살려줘 보도록 할게요. 지금 눈만 동동 뜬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로맨 베러 댄 쉐입 오트그레인 이 컬러로 코 쉐딩을 해줄게요. 제가 하는 메이크업이 조명 밑에서 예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좀 더 빡세게 쉐딩을 해도 사실 티가 안 날 거거든요. 누가 봐도 나 쉐딩함 이런 느낌으로 라인을 잡아주고 코끝도 누가 봐도 나 쉐딩했다 는 느낌으로 아, 이 자연광이 정말 밝다 보니까 아무리 화장을 진하게 해도 티가 안 나. 얼굴을 좀 샤프하게 깎아줄게요. 제가 요즘 자주 쓰는 에스파 비글로우 스틱 쉐딩 쿨그레이 이걸로 얼굴을 깎아줄게요. 이렇게 그냥 사정없이 깎는 거야. 브러쉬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누구나 하는 상상. 얼굴을 열심히 깎아주면요. 이제 살짝 음영이 생겼죠? 그때 아주 빡 하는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네이밍의 플러피 베이크드 하이라이터 펄 이게 있는데 이 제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끝, 코끝을 살려주고 네. 요즘 그 도우인 메이크업 뭐 좀 지나긴 했지만 도우인 메이크업에서도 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눈 앞에서 살짝 좀 떨어진 부분에 괄호 형태로 이렇게 눈 앞을 밝혀주는 게 되게 이쁘더라고요. 아이돌 분들이 되게 많이 해서 저도 한 번씩 하는데 조금씩 티가 나죠? 그다음에 제가 눈 앞 하이라이터는 조금 더 두께가 얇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일 호 샤이닝 린넨 이 컬러로 포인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제가 콧대 음영을 준 부분 바로 옆에 밝음이 오고 그 콧대 안에 또 밝음이 오면 밝음, 어두움, 밝음, 어두움, 밝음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게 확 튀어나와 보이거든요. 이런 효과를 메이크업 할 때 활용하면 되게 얼굴이 입체적으로 예쁘게 보입니다. 마스카라를 안 했는데 눈 밑에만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 컬링 일 호입니다. 언더도, 그다음에 블러셔. 제가 최근에 너무 예뻐가지고 꼭 보여드려야겠다 한 제품 중에 이 제품은 파이브바이브의 톤 레이어 블러셔. 이렇게 미니 블러셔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이 블러셔 밖에서 수정하고 싶은데 붓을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손으로 하면 좀 뭉개진다고 해야 되나? 근데 요즘에는 이런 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원래 제가 이 중간에 블러셔를 했다면 오늘은 눈 위쪽으로 가져가서 약간 그 옛날에 이갈이 메이크업인가? 요즘 걸그룹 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너무 예뻐 보여서 오늘 좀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발색력이 너무 좋아요.
얼굴에 약간 어두워도 되는 부분에 비슷한 컬러로 약간 톤을 맞춰줄게요. 다음은 대망의 립, 네이밍의 블러리 하트 립 틴트 누아라는 컬러입니다. 어, 너무 귀엽게 생겼죠? 아, 요즘 케이스들이 다 너무 잘 나와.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얘는 좀 톤 다운된 핑크, 베이비 핑크 느낌인데 블러셔랑 좀 잘 어울려서 가지고 와봤어요. 이런 컬러를 좀 가볍게 발라주고 lip plumper로 립을 약간 오버립 해주면 빈티지한 옛날 베이비 핑크 감성? 그런 메이크업 감성이 딱 완성이 되거든요. 그다음에 제가 항상 바르는 lip plumper 디올의 어딕트 립 맥시마이저입니다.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지금 일단 제가 렌즈를 갈아 껴야 되기 때문에 렌즈를 갈아 끼고 옷도 한번 갈아입고 와볼게요. 짠! 렌즈도 갈아 끼고 옷도 좀 연말 느낌 나게 이런 검은 탑에 부클레 재질의 자켓 입고 와봤습니다. 생각보다 아까 메이크업 할 때는 아, 너무 진해질까봐 무서워서 조금씩 조금씩 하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이렇게 렌즈도 확 끼고 확실히 옷도 갖추고 입고 오니까 진짜 딱 연말 느낌이 나면서 되게 저는 과할 줄 알고 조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저랑 좀 많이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눈에 포인트를 진하게 주고 이렇게 블러셔나 이런 거 톤을 좀 맞춰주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세미 스모키로 연말에 예쁘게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연말 맞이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저번 주에 무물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저에게 이제 궁금한 것들을 제가 이제 답변을 적어서 여러분들이랑 뭔가를 하면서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